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통화음 설정 및 전송 방법입니다. 통화음이란 그룹 내에서 각 무전기에 서로 다른 통화음을 전송하여 말하고 싶다는 사실을 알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무전기에서는 20개의 통화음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통화음 설정 방법은 먼저 무전기를 켜주시고 통화음 아이콘이 나올 때까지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통화음 아이콘 음표 표시가 나오면서 화면이 깜빡이는데, 이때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 원하는 통화음으로 변경 후에 PTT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이제 통화그룹 내에서 내 통화음을 전송하려면 음표 모양 통화음 표시를 눌러주면 모든 그룹 내 무전기에서 설정한 통화음이 울리게 됩니다. 네, 통화음이 울리면서 내가 통화하고 싶구나를 상대방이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통화음 설정 및 전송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